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여러분, 행복부자 샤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어서 어서 오세요. <laughs> 바로 오셨어요. 자, 이번 영상 어, 자존감에 대한 얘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낮은 자존감을 과연 어떻게 올릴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점에 앞서서 제가 자존감이랑 여러분이 많이 혼동하는 자신감이 어떻게 다른지부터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흠. 자, 여러분, 자신감, 이제 영어로 말하면 confidence예요. 그쵸? 자, 자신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일에 대해서 내가 가진 어떠한 태도, 그 일에 대한 에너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 일이 뭔지에 따라서 나의 자신감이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 저에게 촬영을 해보라고 합니다. 그것도 영어 촬영이래요. 그러면 그것에 대한 저의 자신감 완전 뿜뿜. 그쵸? 그래서 제가 가진 능력이 예를 들어서 뭐 백이야, 백. 오케이? 근데 자신감이 높으니까 그 일을 임함에 있어서 백이십의 자세로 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반면에 여러분, 저는 기계를 조금 못 다루어요. 기계치예요. 누군가 저한테 뭐 어, 컴퓨터 이거 좀 수리를 해보래. <laughs> 말, 그럴 일도 없겠지만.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컴퓨터 수리하는 일에 대해서 가진 능력이 뭐 한 오십이야 원래. 근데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 일을 대할 때 한 이십, 십만한 자세로 임을, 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신감은 가변적이에요. 그날 그날의 뭐 컨디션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 그 일이 뭔지에 따라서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다. 가변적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자, 반면에 여러분, 반면에 자존감, 영어로 이제 self-esteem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건 조금 근본적으로 내가 내 자신을 믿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그리고 그 모습이 어떻든지 간에 애정을 해주는, 사랑을 해주는 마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주변에는 자존감도 높고 자신감도 보통 넘치는 사람도 있고 자존감도 보통 낮고 자신감도 보통 낮은, 그렇게 자신감과 자존감이 일치하는 경향으로 가는 사람도 있는 반면 여러분, 어, 자신감은 굉장히 넘치는 것 같은데 자존감은 생각보다 낮은 사람이 있어요. 또는요, 또는요, 자신감은 되게 없어 보이는데 오, 생각보다 자존감은 굉장히 탄탄하게 잘 받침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자, 첫 번째의 경우 자신감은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자존감은 생각보다 없는 사람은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아세요? 어떤 일을 딱 시켜봤을 때 처음에는 그 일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너무 자신감이 차. 허, 저 이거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다가 그 일이요, 용두사미로 끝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자, 반면에 자신감은 좀 없어 보이는데 자존감이 굉장히 탄탄하게 받침된 사람은요, 이거에 사실 대표적인 사람이 저의 좀 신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 언뜻 보면 되게 말도 거의 없고 사람들 만나는 거를 너무나 수줍음 많이 타고 극도로 조금 꺼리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희 신랑네 회사, 지금은 이제 신랑이 회사를 관뒀지만 신랑 회사의 그 부하 직원이 자기가 입사하고서 한 몇 개월 동안 저희 신랑이 말을 못하는 줄 알았대요. 그만큼 말을 안 해가지고 저 과장님은, 그때 과장님이었는데 저 과장님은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막 약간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일을 하는데 너무 일을 잘하고 성과 빵빵 내. 이런 스타일인 거죠. 자, 이렇게 자신감과 자존감이 반드시 일치하지만은 않는 경우를 제가 말씀드렸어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요, 맞아요. 자존감도 높고 자신감도 웬만한 일을 할 때 높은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의 좀 낮아진 자존감을 어떻게 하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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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릴 수 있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자존감은 자신감과는 다르게 조금 항상성, 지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 하루아침에 팍 올라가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럴 수 없어요. 혹시라도 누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말하면 그거는 거짓말이거나 사기꾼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썼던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 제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너 이렇게 해봐, 그러면 너의 자존감이 점점 회복돼서 높아질 거야 라고 권해주는 그 방법 두 가지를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바로 성실하기예요. 네, 사실 성실이라는 이 두 글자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거 아시죠? 하지만 성실하지 않은 사람이 높은 자존감을 갖고 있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천이십 년이 되어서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책을 읽고 하루에 삼십 분간 운동을 하고 그리고 밥 삼시세끼 잘 챙겨 먹고 그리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뭐 영어 공부든 아니면 뭐 그 밖에 다른 공부든 하겠다고 계획을 쫙 세워놨어. 그런데 하루하루 매번 그 계획을 못 지키는 거예요. 아, 오늘까지만 어기고 내일부터는 꼭 하자 라고 다짐을 또 하겠죠. 자, 내일이 됐어요. 또 그 약속을 어겨요. 그 다음날 또 어겨요. 스스로에게 너무나 거짓말을 많이 친 사람이 어떻게 스스로를 믿고 아끼는 마음이 생길 수 있을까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양치기 소년은 자존감을 기를 수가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스스로에게 했던 약속을 지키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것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내 깊은 자아가 알아요. 아, 나는 내가 원치 않는 상황에서도 약속을 지켜내는 좀 좋은 사람이구나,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긍정의 자아를 형성해 나가는 겁니다.
자, 자존감을 높이는 두 번째 방법 바로 도전하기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 첫 번째 성실이라는 키워드가 일단은 조금 부드러운 측면에서 나는 그래도 좋은 사람이고 믿을 만한 사람이야 라는 영역을 조금 충족시켜 줬다면, 도전이라는 것은 아, 내가 과연 이 영역, 이 영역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 영역 할 수 있을까? 할 수 없을까? 할 수 있을까? 요렇게 약간 의구심이 들 때 도전을 통해서 내가 여기까지가 나의 한계였다고 느꼈던 그 벽을 자꾸 push, push, push해서 내 능력을 키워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여러분이 도전하면 뭔가 처음부터 굉장히 거대하고 막 큰 거를 이뤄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도전은요, 작은 작은 도전부터 해서 작은 작은 성취들이 쌓여나가면 나중에는 점점 그 도전의 몸집이 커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뭐 무대 공포증이 있다. 아, 사실 많이 계시죠, 그쵸? 그런데 스스로 그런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 나도 어, 누구처럼 정말 수천 명 대중 앞에서 막 연설도 짠하게 하고 싶고 그런데 저는요, 정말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마음이 있다면요, 작은 도전을 거듭거듭하면서 이러한 무대 공포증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스스로 세팅을 하는 거예요. 자, 처음에는 이제 가장 어, 본인이 어떤 모습이건 <laughs> 자기를 사랑해줄 가족들 앞에서 엄마, 아빠, 또 동생아, 내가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한번 오 분 스피치를 해볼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 자, 처음에는 그 가족들 앞에서 하는 것도 정말 손발 오그라들 것 같아서 못하죠. 하지만 그걸 도전 일단 하는 거예요. 헉, 일단 오 분을 딱 하고 났어. 가족들이 막 찬사를 보내면서 어떤 피드백을 해주겠죠. 자, 어, 나 이런 스피치 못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했네. 가족 앞이지만 했네. 자, 그 다음에는 그렇죠. 자기 친구들 앞에서. 얘들아, 내가 스피치 할 건데 한번 너희들 들으러 와줘. 자, 친구, 친한 친구 다섯 명 앞에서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기가 속해 있는 뭐 어떤 동아리. 그렇게 작은 작은 도전과 성공이 반복되다 보면 그 사람은 처음의 모습과는 정말 많이 달라져 있는 사람이 될 거라는 거죠. 처음에는 나의 능력이, 나는 정말 그 스피치는 못하는 사람이야, 스피치는 내 영역이 아니야, 여기는 내 영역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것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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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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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을 넓혀나가는, 그러면서 스스로가 자존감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아, 나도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내 깊은 자아가 결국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바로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그것에 앞서서 자신감과 자존감의 차이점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너무나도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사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건강한 자존감 그리고 넘치는 자신감은요, 여러분들에게 큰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네, 우리 가족 여러분 꼭 참고해서요, 건강한 자존감 길러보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